어릴 때 수학시험 조사 놓고 니 참 제주도 좋다, 이 점수가 나오나 라는 소리를 즐겨 듣는 것이 취미였는데 제주도가 얼마나 좋길래 사람들이 그렇게 제주도 좋다 노래를 부르는지 궁금해서 수학여행 이후 처음 제주도로 와봤다 이가. 제주도 관광 필수라고 일컬어지는 서귀포 올레시장 근처로다가 먹방 풀코스로 돌아봤는데 올레시장에서만 파는 신비로운 음식들은 물론이고 말로만 듣고 서로만 보던 육지에서는 먹을 수 없는 귀한 고등어회에 올레시장 시그니처 마농치킨까지 푸짐하게 먹고 와봤더랬지. 근데 또 제주도까지 왔는데 고기국수 한 그릇 안 할 수 없다 이가. 먹돌이라고 제주공항 근처에서 유명한 데가 있어 잽싸게 걸어가봤다. 평일 아침 8시부터 대기 8팀 띠용하게 있어 주셨고 국수로 쌓아 올린 깔끔한 인테리어부터 범상스러움이 1도 없는 기라. 유명인 사인도 많던데 몇 명은 이름을 안 써놔서 누군지 모르겠더라고. 이거 나중 되면 사장님도 누구한테 받았는지 모르는 거 아이가? 여튼 앉자마자 반찬부터 입장하시는데 제주도의 여름 날씨를 견디지 못하고 천혜향 찻집이라는 사치부터 흔들어봤다. 거의 새콤이 지배하고 있는 오렌지 주스 필이 나더라고. 생각보다 달지 않아서 깔끔하게 마실 수 있었다. 아, 반찬은 요 양파 무침이 겉보기에도 레어한 귀품이 있었는데 붙여져 있는 톡 같은 해조류가 소량이라 보기보다 엄청 특색이 있진 않더라고. 깍두기는 표준 깍두기 맛을 상큼하게 제대로 내줘서 만족스러웠고 김치는 간도 적당히 짜실하면서도 살짝이 매웠던 것이 입맛을 톡톡히 올려주는 역할을 하더라. 마산에 즐겨가는 칼국수집에 보리밥 주는 데가 있는데 머나먼 제주에서 보니 반갑대. 고추로 만든 장과 같이 먹으면 보릿고개 추억도 떠오르고 별미였다. 이렇게 반찬들이 각각 지향점이 달라서 가짓수는 적어도 심심할 틈이 없더라고. 메인 메뉴인 고기국수는 겉보기에는 곰탕에다가 국수를 말아놓은 것처럼 생겼는데 대신 돼지고기가 수북히 담겨져 있는 모양새가 단연 발군이라고 볼 수 있다. 궁금한 마음에 국물부터 바로 떠먹어봤지. 깔끔한 곰탕 국물에 마음까지 맑아지는 것이 익숙하면서도 오잉? 이거 그냥 곰탕 맛? 그냥 깔끔한 돼지국밥이나 곰탕 국물에 국수를 넣어서 먹는 그 맛 그대로더라고. 나는 제주고기 국수라 해서 사실 다른 맛이 날 줄 알고 기대가 컸는데 너무 익숙한 맛이라 조금 실망한 부분이 있었다. 그래도 고기가 야들야들 얀야살이라서 부드러운 데다가 양이 넉넉한 편이라서 아침밥으로 매우 든든했다. 백거지라고 그 뭐 엄청 유명한 서귀포 치유의 숲도 한번 가봤다 이가. 가격도 거의 공짜나 다름없는데 주차비까지 하면 공짜는 아니겠다 야. 숲을 도는 데는 코스마다 다르긴 한데 거의 한두 시간 정도 걸린다고 보면 되겠더라. 다만 숲을 걷다 보면 바삐 걷던 걸음이 어느새 천천히 자연과 숨을 맞추게 되면서리 천천히 걷게 되더라고. 그러다 보면 더 걸릴 수도 있다는 거. 나무가 바람에 사삭거리며 흔들리는 그 소리에 마음의 먼지도 같이 털어내주고 쉼터 의자에 잠깐 누우면 도시에서 쌓인 번잡한 머리를 비우기에도 딱이겠더라고. 엄청 유명한 사진 스팟도 있었는데 찍고 보니 빛반사가 심하더라. 직접 가서 보라는 제주의 뜻인갑다. 저녁엔 제주 남쪽의 바람이 속삭이는 곳 매일 올레시장에 가봤다 이가. 시장 안쪽으로 조금만 들어가면 시장 특유의 활기찬 인파 속으로 섞여 들어가지는데 이야, 여행 왔다는 실감이 절로 나더라고. 손발가락 다 동원해도 셀 수조차 없는 다양한 시장 먹거리 덕분에 보는 재미도 쏠쏠했는데 처음 보는 음식도 많아서 뭘 먹어야 될지 내 같은 선택 취약계층한테는 아주 쥐약이었다. 고심한 끝에 그냥 안 먹어본 곳 중에서 줄 제일 많이 서는 걸로 한번 가봤더랬지. 30분 정도 기다려서 먹은 것은 바로바로 네거리 올레 롤카츠. 볼무슨 카츠 때문에 카츠 이름만 들어도 거식증이 생겨날 판이긴 한데 어쨌든 먹어봤다 이가. 롤카츠는 쉽게 말하자면 김밥을 갖다가 튀겨낸 음식이라고 생각하면 딱 맞겠더라. 근데 국이나 고사리보다는 귀한 쌀을 팍팍 넣어주셔서 돈가스 소스 맛과 밥맛이 유달리 더 나는 바삭한 김밥이더라고. 주재료 맛이 잘 안 났던 것이 아쉬웠고 땀 뻘뻘 흘리면서 줄 서 먹은 보람은 없었다. 이 맛에 이 가격 난 잘 모르겠더라. 바로 옆집에는 만두 같은 게 또 눈에 띄어서 안 살 수 없겠더라고. 그 이름 만두빵이라 한다. 겉반죽 자체는 만두보다는 빵에 가까운 맛이 났고 속은 만두소 느낌 나는 애들로다가 가득 채워놔서 겉빵 속만의 기운이 물씬 나더라고. 그래서 만두빵. 적당한 가격에 풍부한 맛이 나기 때문에 간식이든 한 끼든 손색이 없었다. 물론 더울 때 먹는 한라봉 주스보다 맛있는 건 없겠지? 올레 시장에는 마농치킨이라는 통닭집도 상당히 유명하더라고. 여긴 포장만 돼서 먹을 수 있는 곳은 시장에서 조금만 걸어나가면 있더라. 마감 직전이라 사람은 없었다는 것. 가격은 시장 통닭치곤 약간 비싼 편. 그래도 높이 쌓인 통닭 품새가 양이 꽤 된다는 느낌이 들더라고. 통닭상 꼭대기에는 아주 최소한의 공정이 거쳐진 것 같은 마늘이 뿌려진 것이 특징. 치킨 맛 자체로만 본다면 부산 명물 거인 통닭이랑 거의 흡사했는데 튀김옷에서 나타나는 감미로운 감미료 맛에 바삭하고 촉촉한 치킨의 마음이 느껴지더라고. 근데 요즘은 프차 치킨이 워낙에 맛나니까 먼 제주도에서 한 끼 차지하기엔 약간 아쉽더라. 마늘도 사실 약간 달콤한 그런 소스를 상상했는데 그렇진 않았고 거의 생마늘이랑 다름없이 입속에 불어닥치는 건조하면서도 알싸한 느낌이 상당히 특이했다. 순도 100% 성골 마산 출신이면 거슬리진 않겠지만 와, 대단하다. 이 정도도 아니었다. 그나마 마늘이 적어서 마늘 닭맛은 몇 개 못 본다는 것도 단점. 오히려 양념을 더 많이 찍어 먹었거든. 시판 소스인데 달달하게 찌기더라.
다음날 남는 시간을 틈타 찾아간 곳은 서귀포 나원포차. 바다의 등푸른 보물이라는 고등어회로 엄청 유명한 곳이다. 주말엔 웨이팅 폭발주의, 평일이라 바로 들어왔지롱. 나는 고등어회 해물모듬 소자로 시켜봤다 이가. 관광지인데 그렇게 비싸지 않더라고. 기본 집게다시도 좀 채워져서 더욱더 기꺼웠는데 입맛 상승 주범 야채 튀김에 밥도둑놈 고등조림까지 소폭 그려져 있었고 적당히 찝어 물 것까지 반찬 구색 잘 갖춰져 있다. 해물 모듬은 구종의 해물이 나오는데 내가 원래부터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즐기는 편은 아니었어서 만약 또 온다면 아마 고등어회만 시켜먹지 싶다. 술 먹을 사람은 35,000원 추가로 구성이 다양해서 뭐 안주로는 괜찮겠다 싶더라고. 고등어회는 관상부터 귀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 은빛 머금은 껍질과 선홍빛 속살은 서귀포 앞바다의 물결과 일몰을 담아낸 듯 하단 말이지. 얍사무리하게 떠진 회는 혀에 닿자마자 신선한 촉촉함이 압권이었는데 부드러우면서도 녹진한 것이 일품이더라고. 참치 방어같이 기름지고 대법원급 고소한 맛이 있는 데다 연어처럼 입에서 부드럽게 살살 녹아내리는 식감이 더해지니 왜 초등 중등회도 아니고 고등회라 하는지 그 이유를 알겠더라. 고등어회는 전어처럼 김이랑 밥에 싸먹으면 더 맛있다 하더라고. 밥에는 참기름이 발려져 있어 고소함을 증폭시키고 양파는 살짝 새콤한 간장을 촉촉하게 배었더라고. 김에 싸먹으면 그야말로 막깡패 중에 막깡패. 어느 순간 귀신에 홀린 듯이 쌈 싸먹고 있더라. 이거 한 잔 안 할 수 없겠지. 짭짤한 고등어 매운탕으로 마무리까지 해주면 개꿀. 내륙에서는 먹을 수 없다는 희귀성과 그에 걸맞는 특색있고 뛰어난 맛에 부드러우면서도 짠득한 식감. 고등어회 때문에 이 제주도에 와야겠다는 결심마저 생기더라니까. 이제 집에 가기 위해 제주공항에 다시 왔는데 나는 면세점이 그냥 뭐 올리브영처럼 그런 규모의 잡다한 물건이 있는 줄 알았거든. 근데 와, 롯데백화점급이대. 초콜릿을 좋아해서 술 들어있는 걸 하나 사왔는데 껍데기마다 다른 술이 들어있는 것 같긴 한데 워낙 극소량이라 맛의 차이를 느끼긴 힘들었던 것 같고, 초콜릿 자체는 진부한 맛이라 특이할 게 없었는데 안쪽에 쌉싸름한 알코올이 초콜릿이랑 섞이게 되면서 위스키의 향과 달콤함이 절묘하긴 하더라. 제주공항만의 또 다른 맛깔난 특산품도 있다기에 낼름 가봤다 이가. 우뭇가사리로 무려 푸딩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무조건 법적으로다가 들어가봐야 되겠지. 외형부터 때 타서 앵간히 안 쓴다는 화이트닝 칼라를 온 곳에 도배를 해놓은 우무라는 디저트 집이다. 먼저 우도 땅콩 쿠키를 먹어봤는데 맛은 기성 우도 땅콩 쿠키랑 거의 똑같은데 과자가 살짝 도톰한 느낌. 다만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가격이라는 생각에 비추 버튼을 열 수밖에 없었다. 커스터드 푸딩은 달콤하면서도 달지 않은 한국인들에게 꼭 맞는 맛인데 우뭇가사리로 만들었다고 하니 바다의 기운을 품을 수 있다는 것도 장점. 한 번은 무조건 잡숴보면 좋겠더라.
커스터드 빵의 내용물은 푸딩 복사 붙여넣기라 다를 바는 없지만 겉에 발려져 있는 뜨끈한 빵이 내부의 콜드한 푸딩이랑 어우러지는 게 아름답더라고. 취향에 따라 둘 중 하나 먹으면 좋을 듯 싶다. 진짜 마지막으로 제주 동화마을 파리바게트에서만 파는 몽생이 샌드가 있다 해서 바로 또 먹어봤지. 아니 근데 마산빠바보다 빵 종류가 더 다양하고 특색이 있던데 우리 동네도 이렇게 해달라고 1인 시위할 작정이다. 몽생이는 못생겼다는 뜻이 아니라 망아지라는 뜻이라대. 순간 PTSD 올 뻔했는데 다행이었고 빵이 네모 반듯하니 정갈하게 생겼더라고. 안에는 녹차 크림이 담겨져 있었는데 쌉싸름한 녹차 맛이 과감하게 앞서다. 달콤함의 주인 자리를 양보하는 미덕이 있다. 달콤 쌉쌀, 그것이 인생의 맛 아니겠나? 나는 제주도 매년 가는 사람들 보고 뭐 다른 게 있다고 가노 혀를 끌끌 차는 편이었는데 무슨 스타벅스조차도 이렇게 멋들어지니 매년 갈만 하겠더라고. 나도 이제 비행기 타는 법도 배웠겠다. 내년에도 놀러 가볼까 싶다.